할렐루야. 오늘 주일 2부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된 것처럼 여러분의 범사가 잘 되고 손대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흔히 정체성이라는 말을 할 때가 많습니다. 사전적인 이 의미를 찾아보면 존재 본질 또는 이를 규명하는 성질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요. 존재 본질, 이를 규명하는 성질. 쉽게 말하면 오늘 이 컵이 있는데 이 컵은 물을 담기 위한 그릇의 일종이죠. 특별히 손에 잡을 수 있을 만한 정도의 크기의 그릇을 컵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물을 따라 마시는 그 용도를 포기하고 만일 미술 시간에 물감 묻은 그 붓을 빠는 용도로 사용한다면 이제 더 이상 이거는 컵이라고 할 수 없을 겁니다. 그것은 그저 미술용 물통 대용이고 파레트의 역할을 하는 것일 뿐이에요. 또 만일 컵에다가 요즘에는 다육이도 많이 기르는데 다육식물을 심어서 창밖에 놓는다면 이것은 더 이상 컵이라고 하기보다는 화분이라고 해야 옳을 겁니다. 이처럼 정체성은 자기의 자기됨을 나타내는 겁니다. 영어로는 이거를 아이덴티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최근 인터넷을 하다 보면 어느 사이트에 접속하기 위해서 로그인 정보를 넣어야 되는데 거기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아이디가 바로 이 아이덴티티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을 대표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아이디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갑 속에 가지고 다니면서 여러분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그 신분증 있죠. 그 신분증을 아이디 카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에는 동성애 문제가 이슈가 되다 보니까 성정체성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써요. 내가 누구냐라는 거죠. 나는 성적으로 남자냐 여자냐라는 겁니다. 최근 동성애자들 사이에 게이나 레즈비언 또 소아성애자 등 제3의 성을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냐라고 하는 이 문제에 있어서 정체성의 문제를 다루는 겁니다. 물론 오늘은 이 성 정체성을 논하고자 하는 자리는 아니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을 규정할 때 뭐라고 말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정체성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은 우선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에요. 또 피조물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에 따라 창조하신 하나님의 걸작품 중의 걸작품입니다. 진화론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아메바와 같은 단세포 생물이 진화해서 원숭이와 같은 그런 고등생물이 되고 그것이 오늘날의 인간이 되었다라고 주장한다면 그들의 정체성은 뭐겠습니까? 그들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걸작품 중에 걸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정체성은 물질이고 또 짐승이요 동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원숭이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창조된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체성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나는 누군가 라고 하는 이 정체성 관점에서 오늘 사도 바울은 몇 가지 측면에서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사도 바울은 자기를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소개합니다. 1절 말씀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종이라고 하는 말은 선뜻 그리 긍정적인 이미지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는 않죠. 왜냐하면 종이라고 하는 게 주인에게 자신의 모든 자유를 내맡긴 사람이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긍정적인 이미지로 우리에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더구나 오늘 사도 바울이 본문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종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둘로스라는 말입니다. 둘로스. 이 둘로스라고 하는 말은 자기의 자유를 완전히 박탈당하고 주인에게 철저히 예속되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지금 자신을 일컬어 그리스도의 둘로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둘로스 바울은 하면서 자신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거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고백인 겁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이곳에서 자신을 종이라고 했을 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부정적인 이미지로만은 사용된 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약을 보면요, 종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꼭 그렇게 부정적인 이미지로만 사용되지는 않았습니다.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니라 오히려 더 매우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될 때가 간혹 있습니다. 출애굽기 21장을 예로 들면요, 21장에 모세의 율법이 나오는데 이런 규례가 나옵니다. 어떤 종이 6년간 주인을 섬기며 일했어요. 제7년이 됐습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안식년이죠. 그래서 주인은 이 종에게 자유를 줘요. 그런데 이 종이 주인에게 이야기하기를, 주인님, 저는 주인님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게 주어진 이 자유를 포기하고 주인님을 평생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그 주인은 그 종을 데려다가 송곳으로 귀를 뚫습니다. 오늘날 어떤 피어싱과 같은 그런 액세서리를 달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영원한 종이 되겠다라고 하는 표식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에요. 이제 이 표시를 갖게 되면 그날부터 주인은 그를 더 이상 종으로 취급하지 않고요, 자신의 아들처럼 취급합니다. 종은 종인데 자유한 종이에요. 주인에 대한 사랑 때문에 자기의 자유를 스스로 반납하고 자원해서 종이 된 겁니다. 종이 된 동기는 바로 주인에 대한 사랑 때문이에요. 그 사랑 때문에 자기의 자유를 포기하고 주인의 심부름을 하면서 한평생 주인을 위해서 살겠다 결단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자신을 일컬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저는 처음 어머님의 임종 앞에서 주의 종이 되겠다라고 서원했습니다. 거친 숨을 몰아쉬는 어머니의 모습을 방 건너편에서 멀찍이 바라보며 어린 중학교 2학년 학생은 하나님, 하나님 제발 우리 어머니를 살려주십시오. 우리 어머니를 살려주신다면 제가 주님의 종이 돼서 제 일생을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했어요. 그게 서원인 줄도 모르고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드렸었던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기적적으로 살아나셨고 저는 그 사실을 잊은 채 신앙생활을 이어갔어요. 그러던 중 고등학교 2학년 때 학교 교정 벤치에 앉아서 야간 자습 때였는데 초롱초롱 떠있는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스스로 자원해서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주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기도했고, 저는 구체적으로 이제 신학대학을 가겠다라고 교회와 가족과 학교 선생님에게 선포를 했어요.
그 어느 때보다도 주님을 사랑했었던 때였습니다. 학생 시절인데도 불구하고 일주일 동안 온종일 삼시세끼 금식을 하고 40일 동안 아침을 금식하면서 기도했었던 때였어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스스로 주님의 종이 되겠다라고 재서원했던 거예요. 그때만 해도 이전에 서원했었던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가만히 내 삶을 돌아보니까 이미 중학교 때 주님께 서원을 했더라고요. 하지만 그때는 정말 긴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거래하듯이 서원을 했다면, 고등학교 때는 하나님을 그 어느 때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사랑했기 때문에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서원을 했어요. 여러분 오늘 바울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오늘 여러분도 바로 그렇게 고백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1절의 말씀을 읽을 때 한번 이 바울의 이름에다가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그렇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이호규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둘로스, 종이라고 고백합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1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 아포스톨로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보내심을 받은 자. 본래 이 단어의 뜻은요, 황제나 왕이 특별한 임무를 준 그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황제의 임무를 받고 파송된 사람, 그 사람을 일컬어 아포스톨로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한 나라를 대표해서 그 나라를 책임지고 타국에 파송된 대사를 일컬을 때에 그렇게 얘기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바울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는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복음 전도에 대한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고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하나님 앞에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대사, 그러면 우선은 다른 나라에서 그 나라를 대표하는 거고요. 파송되기 전에 최고 통수권자인 대통령을 만나서 대사로 임명을 받고 그 모든 권한을 위임받아 파송되지요. 성경시대도 마찬가지였어요. 먼저 황제나 왕을 알현하고 그 모든 권한을 위임받아서 파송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이 아포스톨로스, 사도의 자격을 논할 때에 가장 중요했었던 것이 뭐였냐면, 대사가, 이 아포스톨로스가 왕과 황제를 아련하듯이 그 사도, 그가 예수님을 직접 배웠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가장 큰 관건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이 아시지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12 제자들과 달리 예수님과 공생애를 함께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항상 이 사도권의 문제에 직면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도 바울의 서신서들 읽어 가다 보면 모든 서신서에 어김없이 그 서두에 등장하는 문구가 바로 사도 바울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사도라고 인정받았다, 임명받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그 서두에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네가 무슨 사도냐 이렇게 도전할 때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대제사장으로부터 모든 권한을 위임받아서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리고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고 그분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1절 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내가 자유인이냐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사도됨을 강하게 주장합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바로 이러한 분명한 자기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예수님을 만났고, 누가 뭐라 해도 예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아 보내심을 받은 사도라고 주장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이 믿는 그 예수님이 여러분 이 세상에 파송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그래서 보내심을 받은 사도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사도는 좁은 의미에서 예수님의 12 제자고 바울과 바나바와 같은 그런 사도겠지만, 넓은 의미에서는 저와 여러분 역시 주님께로부터 파송받은 아포스톨로스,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이 세상에 파송하셨어요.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이 복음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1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럽니다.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사도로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 전하라고 자신을 사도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 숱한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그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을 수 있었던 겁니다. 당시 교통이 어려웠었던 그 시대, 소아시아는 물론 그리스와 로마 그리고 당시의 땅끝이라고 여겨졌었던 서바나에 이르기까지 오직 이 하나의 복음을 위해서 온 땅을, 온 대륙을 누비고 다녔어요. 이 복음은 우리말로는 문자적으로 복된 소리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영어로는 gospel, God과 spell의 합성어인데요, 하나님의 이야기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는 good news라고 표현하죠. 이 하나님의 이야기, 이 good news가 뭐겠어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야기요, 좋은 소식, 복된 소식입니다. 우리가 이로 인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소식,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이 복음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문자적으로는요, 기쁜, 좋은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유와 소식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앙겔리온의 합성어예요. 이 유앙겔리온은 당시 황제와 관련해서 사용됐었던 단어인데요. 로마가 전쟁에서 승리하잖아요. 그러면 그 기쁜 소식을 황제에게 전하는 메신저가 로마시에 도착합니다. 들어오면서 유앙겔리온 하고 소리쳐요. 그러면 로마 전체가 기쁨과 환희로 휩싸입니다. 또 로마 황제가 새롭게 즉위하거나 한 도시를 방문하게 되면 유앙겔리온하고 역시 외쳐요. 황제가 가는 곳마다 빚을 탕감해주고 형벌받은 자들의 형벌을 낮춰주곤 했기 때문에 황제가 방문하는 그 자체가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이었던 것이요. 그래서 황제가 방문하면서 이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소리가 외쳐지면 모든 사람들이 이번에는 무슨 좋은 소식이 있을까 기대를 했어요.
이렇게 로마 황제에게 사용됐었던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진정한 왕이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용되기 시작한 겁니다. 왜요? 십자가의 승리로 인해서 죄사함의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구원과 영생의 좋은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에요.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완전한 승리를 거두셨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소식, 그것이 인류 최고의 승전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 이것이 바로 유앙겔리온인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3절, 4절을 보십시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오늘 이 말씀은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아들, 다시 말해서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말씀이에요. 뿐만 아니라 4절에는 영으로 어떻게 오셨다고 했어요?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그랬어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완전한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인간이요 완전한 하나님이셨습니다. 신학적으로 말할 때 이거를 예수님의 인성, 예수님의 신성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모든 이단들은요, 다 이 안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한다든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한다든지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한 인간으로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타락한 인간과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었던 거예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중보하신다라는 겁니다. 완벽한 중보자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완전한 인간이요 완전한 하나님이신 예수님 외에는 다른 구원의 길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이외에 다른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놀라운 십자가 사건과 은혜에 감격하며 그 누구보다도 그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스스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자유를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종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아포스톨로스, 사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12 제자와 사도 바울만이 사도가 아니요, 넓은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 역시 이 세상에 파송된, 이 세상에 보내심을 입은 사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무엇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어요? 완전한 하나님이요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그 놀라운 유앙겔리온, 복음을 선포하라고 보내심을 받은 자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을 향하여서 파송하십니다. 사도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복음을 맡은 자로서 이 세상 속에서 파송받은 자로서의 사명으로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